주어져 한쪽으로 사랑이 한쪽이라도 올곧게 말쪽인 장애복지 법조항마저 우리의 생존을 비웃고 있다. 노동으로 일어설 기회마저 빼앗긴 형제야. 아, 차별의 폭력 눈총을 깨고 400만의 힘으로 하나로 자 외쳐 불러라. 해방의 나라 장애 해방 참 세상을. 아, 우리는 뼈아픈 고통의 시련마저 싸워 싸워야 승리하리라. 아, 차별의 폭력 눈총을 깨고 400만의 힘으로 하나로 자 외쳐 불러라. 해방의 나라 장애 해방 참 세상을. 아, 우리는 뼈아픈 고통의 시련마저 싸워.
천막 측면은 동그랗게 모아주세요. 동그랗게. 아니, 아직 푸지 마요. 아직. 새우 말고.
진짜 한 명도 없네.
왜 이렇게 비협조적?
배우다 안
이런 애예요. 아, 우리가 이렇게 돼서 그죠?
오다가 5시 뭐 20분에 설치를 정초를 딱 했단 말이야.
라이터 줄까?
나 저 라이터 주세요.
불 키워. 플러스로.
다 키워준 건데요, 이게?
불어줄까? 라이터. 아이고.
찌그러질 수가 있나?
잘 잡아.
응.
아이고. 일단 천천히 가.
아, 뭐 어저께도 중앙 내려갔던 거야? 오늘
어디가?
기다렸는데 씨.
우리가 원하는 대로 했어요. 다시 막아서.
이게 아닌데.
자세히 한번
우리 돈이 많은데 이거 그냥
조금만, 조금.
지금 딱 할 일 없어. 같이 디자인을 연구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른 벽에 대한 디자인을 같이 논의를 해야 되는데 그만두고
올라가지 마세요. 그거 땡겨버려.
근데 길쭉하게 당기는 게 아니고.
저쪽으로 더 나가버린다고.
하나, 둘, 셋.
와!
예, 요 상자가
뒤쪽으로 치려고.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이거 아닌데 옆에 들어가는 건데.
이거 아니야.
이거 옆에 들어.
아, 이거 이따 올려야 될 것 같은데 거는 게 없네.
진짜 좋다.
여기.
동엽이 형 어땠어요?
좀 더 벌리면서
선수도 좀 몇 명만 좀 보내줘. 여기 헤매고 있다.
아, 여기 다 붙어야 되는데 기둥마다. 여기 한 명 더. 이쪽에 한 명 더. 여기 한 명만 잡아줘요.
여기 다쳐요?
일단에다 돌려봐.
더 펴요, 더.
이거 올리는 거 맞아?
아, 그 자동으로 올라가.
하면서 올리는 거 되지 않아?
더 당겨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밀어 올리면서 이걸 딱딱 소리를 내줘야 돼요. 양쪽에서 더 끌고 가세요. 네, 더 끌고 나가시면서 펼쳐야 돼요. 양쪽으로
사각에서 위로 올려요. 여기서는 쭉 위로 올리고. 네. 위로 쭉쭉 올리시면 돼요. 선수들 왔어 이제. 아이고 이거.
부러지는데 움직이진 않아.
아이고 왜 안 올라가냐 이게.
원래 상태가 안 좋아.
풀어져, 풀어져, 풀어져. 이거 풀어지겠다.
조금만 좁혀놔요.
좁혀. 자, 다시 좁혀봅시다.
이쪽이 안 맞았는데.
네,
쭉 계속 계속 계속. 가운데 두 명 올라가고 위로 미세요. 여기도 쭉, 쭉 됐어. 그리고 이제는 다 이쪽을 잡으세요. 위.
걸었어.
하나, 둘, 셋.
걸었어, 걸었어.
됐어. 어디가 안 돼? 여기만 안 돼.
근데 여기는 부러졌어요 원래.
아, 이건 메꿔.
네, 이거
여기 그래서 못 보려고요.
걸렸어, 걸렸어.
걸렸다. 아, 걸리긴 아니, 걸리긴 걸리네.
걸렸어, 걸렸어.
<laughs> 올리니까.
기계를 이렇게 붙여갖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디귿자로 왔다 갔다 하는 그게 제일 좋고. 아니, 여기를 똑같이 놓고 여기까지만 잡아갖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선생님, 이거 안
또 빼네.
우리 캔디가.
뚜껑 마.
아니야, 이거 원래.
야, 이거는 천막 써야겠네.
여는 건 새 거라서 양쪽으로 쭉 들고 나가시면 됩니다.
뚜껑 넣어. 뚜껑하고.
2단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는 그냥 이렇게 해도 잘 될 거예요.
조금씩 뚜껑 올리고.
아, 뚜껑 해야 된다. 잠시만, 이 정도 하죠. 뚜껑이 어디 있을 텐데?
이런 거 깨끗한 거네.
여기.
좋네.
와, 이거 비싼 텐트네, 이거는.
35만원. 가격도 알아? 자, 이쪽에서 푹 넘기세요. 모서리 보면 직치기가 있을 거야. 자, 직치기가 있거든요. 네, 이제 슬슬 잡아 당기겠습니다. 자, 띵띵띵 소리 났죠? 다 들어갔죠? 이쪽만 안 들어갔죠? 이쪽 들어갔나? 잠시만.
넘어갔어요, 닉이.
이제 밑바닥 잡고 여기 발 이렇게 대시죠. 그리고 이걸 쭉 당겨요. 쭉. 아, 이 높이가 되나? 됐습니다. 세 칸에 맞췄어요. 네 칸이요? 세 칸. 이게
저걸 안 사왔대? 아, 미치겠다.
네.
뭐야.
네. 이걸 올려서 한 칸 더 올리겠습니다. 세 칸. 네, 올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게 여기 안 들어가는데?
돌아 들어가야 됩니다.
이쪽이야.
네, 오른쪽이 뒤로 빠지시고 이쪽이 앞으로 들어가시고.
밴디였잖아요. 이러시면 안 돼요. 승원 씨, 여기까지 못 와.
네.
여기가 안 돼요. 위에가
기둥에 양쪽에 붙으셔가지고 안 돼.
이거 양쪽으로 이렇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의자가 다 나가요.
안 들어간다.
이게 방이야, 이게 방이라고.
이건 방, 여기는 회의 공간.
거기 뭐 건너오고 왔다 갔다.
예.
나야?
이거를 이쪽으로 풀어붙죠.
저기
그냥 맞을 텐데.
근데 이게 팔레트가 이것밖에 없으면
차 있는 사람 없어?
나는 얼추로 가야 되는. 앞에 쫓잖아.
이거는 이게 끝이야.
바깥으로 바깥으로.
이게.
몰라요. 저기 아까 접어온 걸 어떻게
너무 너무 당겼는데.
조용히 조용히.
잠깐만, 저 이쪽으로 조금 할 수 없어?
혹시 상자
하나.
사전에 막 이잡듯이 있어가지고 이란 모든 사물의 중심, 원리 이런 거야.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고사리나 이런 나물들에 가운데 이런.
그 투쟁의 지금까지의 한계이고 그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7년간의 에바다 투쟁 그리고 또 100일간의 우리의 투쟁들을 근본적으로 넘을 수 있는 제도적인 이런 최소한의 것은 오늘 올린 이 법안 개정이고요. 또 오늘 보건복지부에서는 또 자체적으로 우리보다는 수준이 조금 떨어지지만은 유시민 장관이 이야기했던 이 유시민 장관한테 요청했던 그러한 법률안이 지금 준비되고 있고 정부 부처로부터 회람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것들을 어저께 이야기 들었고요. 그것 또한 정부 입법안으로 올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열심히 투쟁해서 최소한의 적어도 정부 법안만이라도 통과되어진다면 다시는 시설 비리가 이렇게 구조적으로 일어났을 경우에 물론 구조적으로 일어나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가장 최소한의 것을 만들 수 있지만은 비리가 발생했을 때 전체 이사진을 해임시킬 수 있는 그래서 새롭게 확 바꿀 수 있는 그런 근거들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법안 투쟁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래서 10시에 오늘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1시에, 아니 12시 50분에 저기 이순신 장군 우리 좋죠, 그죠? 이순신 장군에 올라가가지고 두 명의 동지가 플랜카드를 내리고 그리고 또 함께 도로 점거하고 했습니다. 지금 이 발바닥, 손바닥이 아니고 발바닥에 우리 송효정 동지하고 장애인교육권연대 안민희 동지가 두 명 지금 종로경찰서에 있습니다. 예, 지금 내일 또 2차 조사를 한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요. 여전히 이제 갇혀 있기 때문에 많은 좀 관심을 가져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100일이 끝나고 이제 지금 우리는 종로구청을 상대로 계속 여기서 싸우지만은 이제 이후에 법 개정 투쟁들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열린 광장으로 여기 와서 안정적으로 천막을 치고 그리고 계속 지속적으로 법 개정 투쟁, 원래 정기국회 내에는 반드시 공익이사제 도입을 할 수 있는 사회복지법 개정을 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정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정아 동지 한마디 하고 정리를 하죠. 시설비리 척결하고 장애인권 쟁취하자.
시설비리 척결하고 장애인권 쟁취하자. 장애인권 쟁취하자. 시설비리 척결 투쟁!
공익이사제 도입하고 시설비리 끝장내자.
공익이사제 도입하고 시설비리 끝장내자. 시설비리 끝장내자. 시설비리 척결 투쟁!
네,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요.
있거든요. 김정화 동지도 내일 발언을 해주셔야.